여성가족부 래퍼 루피 성평등 음원 개발 프로젝트, 서울는 연합뉴스, 강종훈 기자는 서로를 탓하는 맘, 결국 서로를 멀어지게 만든 말, 우리 이제 그만해, 우린 함께 해야해, 난 너를 이해해. 여성가족부는 십삼 일 국민 참여로 만든 성평등 힙합 음원, 해야 해를 공개한다고 밝혔다. 래퍼 루피가 작곡하고 직접 부른 미디엄 템포의 힙합곡으로 카카오 브런치에서 무료로 배포된다. 여가부는 문화예술과 함께하는 성평등 체감 프로젝트 위하 나로 지난 사월부터 루피와 함께 음원 제작 작업을 해왔다. 약 한 달간의 제작 기간 동안 댓글로 받은 성평등 실현에 대한 국민 바람을 가사에 활용했다. 이 곡은 성별 고정관념과 편견에 의해 여성과 남성에게 주어지는 사회적 굴레와 불합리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하며 상대에게 상처 주지 말고 서로 이해하고 함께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가수 루피는 국민들의 댓글을 보고 가사를 쓰는 동안 제가 성차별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처럼 이 곡을 듣는 많은 분이 우리 사회 차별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 고 소감을 전했다. 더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 일 여섯 시 송고.